복시가 있습니다. 복시, 겹쳐 보이는 증상, 또 사선으로 벌어져 보이는 증상. 복시는 양안복시, 단안복시 구분을 하는데, 단안복시는 눈 자체 이상으로 인한 복시, 그러니까 눈 자체, 그러니까 각막 혼탁이라든가 각막의 염증이라든가 또 백내장이라든가 망막 점막이라든가 눈 자체의 이상으로 인해서 겹쳐 보이거나 번져 보이거나 사선으로 벌어져 보이는 증상을 단안복시라고 합니다. 양안복시는 눈 외적인 원인, 눈을 움직이는 근육과 신경계의 이상, 신경계의 손상, 근육의 염증, 또 신경계의 압박, 신경의 위축, 여러 가지로 인해서 눈을 움직이는 또 신경과 근육계의 이상으로 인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안구 돌출로 인해서 안근이 비대가 되면서 안근이 부풀어 오르면서 편도선 붙듯이 갑상선 기능 항진으로 인한 안구 돌출, 안근이 비대되면서 눈이 돌출되고 근육이 부풀어 올랐으니까 눈동자를 움직이는 기능을 잘 하지 못하면서 복시, 이렇게 앞에 건 잘 보이는데 갈수록 이렇게 벌어져 보이게 됩니다. 갈수록 벌어져 보여서 눈동자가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이 사선으로 벌어져 보이는 증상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스테로이드를 쓰게 되고, 그걸로 이제 안 되면 면역 억제제를 쓰게 되고, 그래도 안 되면 방사선 치료를 해서 염증을 태우는 치료를 합니다. 왜냐하면 갑상선 암병증은 이제 원인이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가 면역, 자가 면역, 자가, 내가 면역계통이 나를 공격하는 질환. 외부 균이나 바이러스를 공격해야 되는데 내 몸의 면역 기능이 나를 공격하는 질환, 그걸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얘기합니다. 자가면역 질환의 큰 원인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육체적 스트레스, 지나친 육체적 스트레스, 지나친 정신적 스트레스, 또 약물로 인한 스트레스, 주사, 코로나 백신이라든가 주사, 독감 주사, 약물로 주사로 인한 스트레스, 또 외상 타박 추락 교통사고로 인해서 심한 외상으로 인한 스트레스, 기타 환경적 스트레스로 인해서 혈액 안에 독소가 쌓이는 겁니다. 혈액 안에 혈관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이 공급이 돼야 되는데, 그런 스트레스로 인한 해독이 안 된 독소, 해독이 안 된 피, 해독이 안 된 강한 약물, 그런 것들이 혈관 내에 흐르면서 독소가 눈에 가서 갑상선도 부어오르게 할 뿐만 아니라 눈도 부어오르게 하고 대사기능, 대사가 막 빨라지는 겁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 항진이라는 것은 기능이 너무 지나친 겁니다. 우리가 항진, 그 한방에서 실증이라고 그러는데 실증은 균형을 이뤄서 너무 지나친 거, 허증은 균형보다 너무 떨어지는 거, 기능이 쇠약하는 것을 허증, 너무 기능이 빨라지는 것을 실증. 실증은 좋다는 의미가 아니라 지나친 거, 과한 거를 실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심장도 두근거리고 눈도 빨개지고 갑상선도 부어오르고 눈도 튀어나오고, 눈도 튀어나오면서 사선으로 복시가 보이게 되는 증상. 그러니까 처음에는 염증을 치료하는 스테로이드를 쓰다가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공격하니까 면역계통을 억제하는 면역 억제제를 쓰게 됩니다. 면역 억제제를 쓰게 되면 염증 치료보다는 면역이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도 염증이 안 가라앉으면 갑상선으로 막 부풀어 오르고 이런 부위를 레이저로 태웁니다. 레이저로 태우거나 아니면 방사선 치료. 우리 암 치료할 때 쓰는 방사선. 염증 치료약으로 주사로 안 났으면 그 다음에 태워버리는 겁니다. 방사선으로. 항암 치료할 때 방사선 치료하듯이 심하게 이제 스테로이드도 안 듣고 자가 면역 억제제도 안 듣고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됩니다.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면 레이저나 방사선이나 뜨거운 겁니다. 뜨겁기 때문에 눈이 많이 건조하고 눈에 또 수명증이라고 해서 막 뜨겁기 때문에 눈이 부시거나 밝은 것이 싫거나 눈이 심한 건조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대증 치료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증 치료는 원인 치료, 원인과 결과에서 원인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결과로 나타나는 증상만 치료하는 걸 대증 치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인이 치료가 안 되기 때문에 계속 그 증상이 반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방사선 치료를 하지 않고 해도 해도 안 되면 마지막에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됩니다. 가장 좋은 건 약으로 치료하는 겁니다. 약으로. 근데 스테로이드도 안 듣고 면역 억제제도 안 듣고 스테로이드를 쓰다 보면 아주 좋은 약이 스테로이드제인데 이제 염증이나 이런데 가장 좋은 약이 스테로이드제인데 부작용이 안압이 오르면서 녹내장도 올 수가 있고 수정체가 혼탁하면서 백내장도 올 수가 있고 망막 중심부인 황반부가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중심성 망막염도 올 수가 있고 또 안압도 오를 수 있고 각막 부종도 올 수가 있고 또 망막 중심부인 망막 부종, 그걸 중심성 망막염이라고 합니다. 망막이 부어오를 수 있고 각막도 부어오를 수 있고 이런 부작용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또 기타 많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많은 양을 잠깐 쓰는 건데 많은 양을 오래 쓰거나 지속적으로 쓰거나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안 된다. 그러면 면역을 억제. 왜냐하면 내 군인이 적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군인이 총대를 거꾸로 해서 나를 공격하는 거니까 군인을 총기를 뺏어버리는 겁니다. 총기를. 군인한테 총을 뺏어버리는 거. 나를 공격 못하게. 그게 면역 억제제입니다. 그래서 면역을 억제시키게 되면 외부적인 균에 대한 저항력이 약하기 때문에 또 더 부어오를 수가 있습니다. 더 염증이. 마지막에 그냥 염증 있는 부위를 다 태워버리자. 그게 방사선 치료입니다. 원인 치료는 자가면역 질환은 혈관 내에 독소가 많은 겁니다. 독소의 원인은 스트레스가 큰 원인이 되는 거고, 스트레스의 원인은 지나친 과로, 심신의 과로, 지나친 정신적인 과로, 육체적인 과로, 또 약물, 또 주사, 코로나 백신 맞고 초창기에 엄청나게 사람들이 막 죽었다 막 이런 얘기도 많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면역보다 지나치게 강한 어떤 주사를 받게 되면 그냥 쇼크가 오는 겁니다. 쇼크. 다른 사람한테는 괜찮은데 그 사람한테는 그게 강한 겁니다. 그래서 모든 국민을 똑같은 양을 똑같이 주사하는데 어떤 국민은 전혀 부작용이 없이 그냥 가볍게 몸살 같은 것만 앓고 그 코로나 백신을 이길 수 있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상대적으로 지나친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쇼크가 와버리고 심장이 정지되고 다른 부작용이 와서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인 겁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다 누구한테는 조금 넣고 누구한테는 많이 넣고 누구한테는 주사를 조금 넣고 누구한테는 뭐 많이 넣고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전 국민 똑같은 양을 똑같이 주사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약한 사람한테는 그 주사가 큰 질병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코로나 주사 이 백신이 유행할 때 한의원에도 많이 왔습니다. 그거 맞고 눈이 불편해요. 눈이 뭐 부셔요. 복시가 생겨요. 눈이 불편해서 주사 맞고 코로나 백신 주사, 또 독감 예방 주사 맞고 눈이 불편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복시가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두 개로 겹쳐 보여요. 복시로 보여요. 자기 면역보다 지나칠 때, 상대적으로 내가 약할 때, 우리가 저기 녹내장이 발생될 때 안압이 10에서 20일 사이를 평균 안압이라고 그럽니다. 정상 안압이라는 얘기를 안 씁니다. 10에서 20일 사이가 평균 안압이다. 그런데 누구한테는 10일에도 안압이 높을 수가 있다. 그걸 상대적 안압이라고 그럽니다. 아, 누구한테는 10인데도 시신경이 손상돼요. 그러면 10 이하로 계속 안압을 떨어뜨리고, 누구한테는 21인데도 안압이 안 높을 수가 있고, 평균이 이렇게 10에서 21 이렇게 엄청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 그 안압이다. 그래서 한의학에서 얘기하는 것이 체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약을 먹었는데 누구한테는 좋고 누구한테는 안 좋고, 저 사람은 소양인이니까 열이 많으니까 어떤 음식 어떤 약을 먹어야 되고, 이 사람은 소음인 몸이 차니까 어떤 음식 어떤 약을 먹어야 되고. 그런데 양약은 몸이 차고 몸이 찬 체질, 소양인 몸이 더운 체질, 몸이 찬 체질 소음인, 몸이 열이 많은 체질 소양인, 이 구분이 없습니다. 그냥 두통, 치통, 개보린. 모든 국민이 열이 있는 사람이건 소화가 잘 되는 사람이건 기능이 평상시에 이렇게 아 나 더워 죽겠어 더워 죽겠어 이런 사람이건 아 추워 죽겠어 추워 죽겠어 이런 사람이건 똑같은 약을 똑같이 먹게끔 합니다. 그냥 똑같이 제품을 만들어서. 그래서 누구한테는 이 약이 약이 되는 거고 누구한테는 이 약이 독이 되는 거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약이라는 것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면역 상태에 따라서 누구한테는 약이 되고 누구한테는 독감 예방주사, 코로나 예방주사, 또 어떤 양약, 또 스테로이드제. 어떤 사람은 스테로이드를 이만큼 쓰면 부작용이 없는데 어떤 사람은 그보다 적은 양을 써도 백내장이 와버리고 안압도 올라버리고 안압이 올라서 못 쓰겠어요. 스테로이드제, 면역억제제, 그다음에 방사선 치료. 근데 그런 부작용, 원인 치료를 상방에서는 한의학에서는 꼭 원인을 따집니다. 왜 그랬는데요? 처음에 왜 발생했는데요? 뭐 동기가 될 만한 게 있나요? 이걸 물어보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원인과 결과, 인연관계, 인과관계라고도 하고 인연관계라고 합니다. 원인과 결과는 인연이다. 서로 인연. 결과가 원인이 되기도 하고 원인이 결과가 되기도 하는 서로 인연관계다. 그래서 원인과 결과, 인과응보뿐만 아니라 인연관계를 같이 치료해야 된다. 근데 양방에서는 왜 그랬어요? 라기보다 검사합시다. 검사 현재 이렇게 여기가 부어있네. 여기가 결과만 여기가 지금 부어서 눈동자가 이쪽 방향으로 틀어져 있고 지금 그 어느 쪽 방향으로 눈이 움직이지 않고 있고, 아 이것은 염증이니까 소염제 먹어야 돼, 스테로이드 먹어야 돼. 결과 왜 그랬어요? 자가면역 질환이 왜 그런가요? 라는 답이 없습니다. 자가면역 질환 스트레스도, 스트레스면 아까 얘기한 뭐 여러 가지 5가지 이상 스트레스를 왜 스트레스가 이 사람한테 왔는지를 보고 현재 증상뿐만 아니라 그 스트레스를 같이 치료해야 됩니다. 만약에 스테로이드가 원인이라면 중심성 망막염이 원인이 스트레스와 함께 스테로이드, 부신피질 호르몬제가 망막을 붓게 하는 원인이 되는데 그 약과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그 사람의 이 스트레스가 돼서 망막, 중심성 망막병이 왔으면 망막이 부었으니까 그냥 주사 맞고, 망막이 부었으니까 주사로 물을 뺐으니까 좀 지나고 봅시다. 이게 아니고, 이건 양방적인 개념이라면 망막 중심부가 물이 찼네요. 주사 맞을게요. 물 뺄게요. 이게 양방적인 결과 치료라면 한방에서 치료는 이건 스트레스니까 푹 쉬시고 정신적인 과로 피하고 아플 때는 꼭 잠자는 시간을 늘려야 됩니다. 잠을 자야지 보약입니다. 잠을 자야지 치료가 됩니다. 잠을 푹 자고 스트레스, 그리고 현재 스테로이드제, 뭐 발톱 무좀약이라든가 뭐 바르는 연고, 먹는 약, 점안약, 스테로이드를 넣거나 바르거나 먹고 있다면 반드시 금해야 됩니다. 원인과 결과, 원인과 결과, 인과응보이기도 하고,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고 결과가 있기 때문에 원인이 반복되고, 서로 인연이라고 그럽니다. 인연. 서로 그 원인을 같이 보고 치료하는 것이 한의학입니다. 반드시 왜 그렇죠? 라고 물어보는 거. 양방에서는 검사부터 해봅시다. 검사, 왜를 무시하는. 그래서 한의학적인 장점, 또 양방적인 장점 서로 다르게 보는 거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동서양이 철학이 다르듯이 의학을 접근하는 방법도 다릅니다. 서로 갖고 있는 장점들이 있으니까 양방에서 안 되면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한의원 와요. 이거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양방과 한방은 대상을 이쪽은 전면을 본다면 한의학은 뒷면을 보는 거고, 양방에서 조직검사에서 현미경적으로 세부적인 검사를 해서 인체를 본다면 한의학은 전체를 보는 겁니다. 눈이 아파도 간하고 연관될 수가 있고, 눈이 아픈 원인이 심장하고 연관될 수가 있고, 콩팥하고 연관될 수가 있고, 눈만 자체적으로 아픈 경우는 소수고, 만성적이고 큰 병들은 내부 장기와 연관되어 있다는 거, 내부 에너지와 연관되어 있다고 보는 거, 그것이 한의학이다. 그래서 양방과 한방을 같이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양방에서 안 되면, 급한데 양방 가서 안 되면 그 다음에 돌고 돈 다음에 한의학 오고, 그게 아니고 양의학과 한의학은 협조해서 서로 장점을 같이 쓰는 거.
장점을 같이 쓰는 거, 그것이 좋은 겁니다. 물론 의학적인 경비는 더 들 수 있을지 몰라도 조직검사상으로 어느 부위가 이상이 있다, 그럼 그 부위를 치료하는 치료와 함께 원인 치료를 같이 하는 한의학을 같이 하고, 한약 자체는 굉장히 자연의 약재입니다. 그 자연의 약재가 그 안에 뭐가 이렇게 그 자연의 약재에서 채취한 겁니다. 그 약재에 뭐 농약이 있건 뭐가 있건 하여튼 뭐 무슨 뭐건 하여튼 화학물질이 아닌 겁니다. 그리고 한약을 쓸 때 그 약재를 그냥 쓰지 않습니다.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 벼나 뭐 과일이나 다 씻어서 먹듯이 한약재도 다 깨끗이 씻습니다. 깨끗이 씻고 옹기 약탕에 5시간 데립니다. 뚝배기에 5시간 데리는 동안에 뚜껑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독소가 계속 5시간 동안 증발합니다. 옛날에 우리 허준 그거 할 때 조금 약 두 첩 때려가지고 이렇게 끓여가지고 김이 빠져나가면서 약에 섞여 있는 미세 먼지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다 해독이 되고, 또 중기로에서 날아다니고, 또 쇠가 아니라 옹기 그릇은 해독하는 작용에서 뚝배기는 해독. 그러니까 밥을 먹을 때 추어탕집 가면 추어탕을 그냥 주는 집이 있고 뚝배기에다 데려주는 집이 있고, 밥도 그냥 밥이 아니라 뚝배기 밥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뚝배기에 하게 되면 밥이 맛있듯이 한약도 뚝배기 옹기 그릇에 약을 데리면 독소도 해독되고, 또 5시간이나 데리기 때문에 김이 다 빠져나갑니다. 또 깨끗이 씻습니다. 깨끗이 씻고 5시간 데리고 그것을 팩에 담아서 한약을 먹기 때문에 저는 한약을 하루에 8개에서 10개 먹습니다. 몇 년간 벌써 한 4, 5년 그렇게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권투를 2시간 합니다. 권투를 2시간 이렇게 3년간 이렇게 합니다. 3년간. 그러니까 양방 공부를 한 사람들은 한의학을 모르기 때문에 한의학에 대한 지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양방은 자기 분야만 하는 겁니다. 한의사는 한의학 분야를 이제 양방을 같이 배웁니다. 한의사는. 그래서 양방을 더 많이 합니다. 한의사보다. 양방보다는 그 양방은 한의학을 전혀 모르지만 한의사는 양방을 공부를 같이 하기 때문에 양방 지식을 많이 합니다. 그럼 다만 이제 양방에 대해서 검사 기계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거기에 검사 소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협진이 필요한 겁니다. 만약에 한의사가 모든 걸 검진을 다 할 수 있고 모든 체계가 갖춰져 있고 그러면 양방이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는 모든 검사나 이런 것들이 양방의 검사에 근거를 해서 한의학적 약을 쓰게 되는 겁니다. 백내장이면 백내장 부위가 전반부, 중반부, 후반부 어느 부위에 백내장이 왔는지 어느 정도 혼탁이 왔는지는 한의원에서 알 수가 없습니다. 전반부만 이렇게 보입니다. 중반부, 후반부는 어떻게 알 수가 없습니다. 전반부 그것을 검사한 결과를 바탕으로 한약을 쓰게 됩니다. 한약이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의학, 양의학 구분 없이 협진해서 치료를 잘 받으시고, 또 누가 낫다 못하다가 아니라 갖고 있는 장점, 단점이 있다는 거. 그것은 서양 애들의 관점이 다르고 철학이 다르고 동양의 철학이 다르다는 거. 서양 철학의 근거에서 걔네들은 의학이 발달했고 우리는 동양 철학의 근거에서 동양 의학이 발달한 것입니다. 그리고 한약을 뭐 중국산 한약, 뭐 베트남산 한약, 한약은 국내산 한약을 기본으로 쓰지만 국내에서 나지 않는 한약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나는 한약이 있고 저기 인도에서 들어오는 한약이 있고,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안 나는 한약이니까. 또 중국에서 나는 약재도 있고 한국에서 나는 약재도 있고. 다만 그런 약재들이 들어왔을 때 그냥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 깨끗이 씻고 깨끗이 씻고 그 다음에 온기약탕에 5시간 뚝배기에 5시간 달여서 이물질과 내용물들이 깨끗하게. 우리가 과일을 먹을 때 국산 과일만 먹지 않고 인도 과일도 먹고 뭐 캐나다 과일도 먹고 중국 과일도 먹고 다 그렇듯이 우리 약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우리나라 과일만 먹는다, 우리나라 과일이 좋은 거다, 그게 아니라 외국 과일도 먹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안 나는데 어떡합니까? 외국 과일을 먹는 거고 그렇듯이. 그래서 장점 단점이 있고 또 복시를 치료하는 관점도 다르고 또 복시 치료 가운데서 마비성 복시를 이 양방에서는 치료 방법이 없어요. 마비된 거에서 환자분이 아 수술하자 그러는데요. 무슨 마비를 무슨 수술을 합니까? 마비는 수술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침치료, 한약치료로 마비를 치료하는 거. 뭐 동안신경 마비, 마비성 사시, 마비로 인한 3번, 4번, 6번 뇌신경 마비 다 한약과 침치료로 하면 많이 좋아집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